네, 저희는 아침부터 모 카페에 왔는데요. 저기 오픈 시간에 맞춰서 왔기 때문에 손님이 얼마 없습니다. 차가 거의 없는 거 보셨죠? 여기서 view를 즐기고 음료도 좀 즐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매장이고요. 매장 내부 이렇게 생겼는데 손님은 아무도 안 계십니다. 지금 사, 뭐 사진, 아까 그 차는 사진을 찍고 계시겠죠? 요런 데는 오픈했을 때 와서 딱 보고 가는 게 이 코시국에는 적절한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이 카페의 트레이드 마크라고 할 수 있는 뮬리 밭입니다. 저희가 디저트를 시켰는데 그게 시간이 삼십 분 걸린다 해가지고 원래는 먹고 돌려고 했거든요. 근데 어, 먼저 돌아보러 왔습니다. 저쪽에 가장 사람들이 많이 찾는 핑크 뮬리도 저쪽에 피어 있네요. 어, 지금 오픈 시간, 아침 시간대에 왔기 때문에 사람이 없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아, 그 지금 가을인데요. 개화 시, 이게 옆에 있는 게 수국인데 개화 시기가 여름이다 보니까 좀 시들시들하고요. 지금 수국을 보는 시기가 아닌 저기 앞에 보이는 핑크 뮬리를 보는 시기가 되는 겁니다. 이 카페는 이제 주로 여름, 가을 장사라고 볼 수 있겠죠. 여기 또 뭐 나무도 많이 심어놨는데 이거는 뭔지 잘 모르겠고요. 자, 핑크 뮬리 밭으로 왔습니다. 여기 나무 쪽에 일하는 분이 계시고요. 물, 뮬리 밭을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핑크 뮬리 밭에 들어왔습니다. 일하시는 분들 말고는 저희밖에 없다는 거 굉장히 이쁩니다. 여기서 좀 구경 좀 하다가 다시 카페로 돌아가도록 할게요. 네, 저희가 시킨 크로플 나왔고요. 여기 이제 콩가루 올려져 있고 이거 아이스크림이고요. 그 다음에 이건 청귤차, 이거는 댕유자차, 제주도에 있는 댕유자차입니다. 네, 요 조합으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제주에 있는 카페 글렌코입니다.
네, 저희는 나온 지 오 분도 안 돼서 순식간에 다 먹어 치웠고요. 그 다음 먹방 장소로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역시 여행은 먹는 게 남는 거죠. 네, 어느새 이렇게 손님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저희는, 어, 일명 치고 빠지는 거죠. 치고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네, 제주도에 오시면 이렇게 말을 흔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좋은 날씨에도 말까지 이렇게 원 없이 구경하니까 더 좋네요. 네, 저희는 어느새 음, 애월 쪽으로, 애월 앞바다인데요. 애월 쪽으로 장소를 옮겨서 네, 맛집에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이제 각종 펜션이나 호텔이 이렇게 들어서 있고요. 맛집을 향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식당에 약간의 대기가 있어가지고 저희 좀 기다리는 동안 이 식당 앞 view를 한번 담아보고 있습니다. 좀 더 아래쪽으로 와서 바다를 한번 담아보고 있습니다. 확실히 육지에서 볼 수 없는 것들이 많이 있네요. 네, 저희는 약간의 웨이팅을 거쳐가지고 성게덮밥 대짜 두 개를 시켰습니다. 어, 요거를 이렇게 멋진 view와 함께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느새 이렇게 완먹을 하고 다음 먹방 장소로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네, 이 유명 집에 와서 지금 간단히 주, 주문을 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저 이렇게 음료를 테이크아웃 했고요. 요새 이제 핫한 곳으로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네, 여러분, 그 이번에 가볼 곳은 요새 그 방송에서 핫한 금악리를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금악리는 제가 처음 가보는 곳은 아니고 예전에 이제 대학생 때, 어, 자전거로 이제 전국 일주를 할 때 제주도를 왔었는데, 그때 금악초등학교 쪽에서 이제 일 박을 했던 그런 기억이 있고요. 그 금악초등학교 근처에 있는, 어, 한식당이 있는데 뭐 저기 고기도 팔고 뭐 그냥 정식도 팔고 그런 데였는데, 거기 식당이 참 맛있었던, 그 흑돼지를 먹었는데 참 맛있었던 그런 기억이 있는, 저에게는 그 인연이 있는 곳입니다. 근데 거기 이제 상권을 좀 개발한다고 하니 괜히 좀 반가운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어, 좋은 기분을 안고 한번 재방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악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한림읍에 있, 한림읍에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건소를 찍고 오게 되면 그 유명한 여기로 오게 됩니다. 저희 여기서 강정이랑 타코를 한번 사, 사 먹으러 보려고 합니다. 먹어보고 갈게요. 아, 네, 저희가 원래 여기서 파는 돼지 강정이랑 저쪽에서 파는 타코를 먹으려고 했는데 그거는 이미 소진이 됐고요. 어, 고민을 한 끝에 그냥 여기 파스타 대기를 좀 해서 파스타를 좀 먹어보려고 합니다. 아, 네. 여러분, 계획을 급변경했습니다. 어, 너무 대기가 좀 길어가지고, 어, 내일 다시 재도전을 하기로 하고, 오늘은 저희끼리 그냥 다른 걸 즐기기 위해서 네, 출발하기로 했고, 제 돈지정 가든 여기서 예전에, 어, 먹었던 적이 있는데, 한 십 년도 더 됐네요.
잠시 후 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참 맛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요건 가던 길에 풍력 발전기가 좀 예뻐가지고 잠깐 담아보고 있고, 저희 오늘의 목적지까지 한번 마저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종각지 와서 일단 어, 새참부터 먹고 있습니다. 네, 저희 노을과 함께 와인 한잔 하고 있는데 너무 행복합니다. 아, 네, 어느덧 어, 석양이 지고 밤이 되었습니다. 저희는 아까 그 먹은 회는 간식이기 때문에 어, 추가로 또 어, 정, 정식으로 저녁 식사를 또 해야겠죠. 그래서 식사를 준비하러 또 가보겠습니다. 네, 밤은 깊어져 가고 있고, 이렇게 간단히 오늘 저녁 메뉴를 뭐 부담 없이 이렇게 완성해서 음, 먹어보려고 합니다. 간단히 이제 와이프는 그 김치하고 저 마실 거 좀 사러 갔고요. 보고 오는 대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김치랑 맥주 조합으로 맛있게 어, 슈림프 파스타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아, 일어났습니다. 다음날 아침입니다. 와이프는 방금 잠깐 화장실 갔고요. 아침 view를 보여드리면은 어제는 비치에 와서 잤거든요. 이렇게 멋진 view가 펼쳐져 있습니다. 방충망이 있어서 좀 그렇긴 한데 어, 잠시 후에 나가서 한번 주변 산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있네요. 네, 여러분 이렇게 텐트 치고 주무신 분들 좀 계시고, 이게 원래 여행에 와서 이제 하룻밤 잤을 때 그 다음날 아침에 이렇게 view를 보는 게 포인트거든요. 어제는 지금 가을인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낮에 꽤 있었는데 다음날 아침 되니까 이렇게 고요하게 매우 좋습니다. 사람도 별로 없고 여기 보시다시피 협재 해수욕장이고요. 유명한 곳이죠. 외국인들도 많이 왔더라고요. 다음날 아침에 이렇게 오면은 고요한 바다를 볼 수 있습니다. 이게 그 한국 지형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 제주에 오지 않으면은 북쪽에 바다가 있는 걸 보기 흔치가 않은데, 이렇게 북, 남쪽에 땅이 있고 북쪽에 바다가 있는 이런 게, 어, 종일 파도가 이제 거의 잔잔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뭐, 뭐라고 해야 되지? 뭐 이렇게 조각상도 있고요. 자, 이렇게 왔더니 너무 좋죠. 엄청나게 하늘도 맑고 바다도 맑고 다 맑습니다. 뭐든지 다 예뻐 보이네요. 이게 북쪽 바다다 보니까 저쪽 동쪽에서 해가 떠가지고 저 집 쪽에서 해가 올라오긴 했는데 뭐 그래도 view만 좋으면 되는 거니까 바람도 선선하니 기분이 좋습니다. 어제 여기도 샤워, 여기서 샤워도 싹 해가지고 몸도 보송보송하고요. 예배를 좀 더 즐기다가 다시 차로 돌아가도록 할게요. 네, 저희 다시 차로 돌아왔는데요. 이렇게 어제 차박을 했습니다. 멋있죠? 아, 아까 못 보여드린 게 있어서 좀 더 보여드리는데요. 여러분 샤워장 이거는 이제 여기 그 관리사무소 쪽에서 운영하는 건데 이거는 해수욕장 개장 시기에만 운영을 하고요. 이제 어제 저희 샤워한 거는 개인이 운영하는 샤워장에서 한 겁니다. 아침엔 해가 이제 저 동쪽에 떠 있다 보니까 여기 북쪽에 있는 건물 쪽에 이렇게, 어, 그늘이 져서 그늘 쪽 데크길로 걸으면 이렇게, 어, 그늘에서 감상할 수가 있죠. 근데 좀 해가 이제 중천에 뜨면 이 그늘이 작아지겠죠, 많이. 뭐 남쪽에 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작아지겠죠. 남중 고도가 높아지니까. 네, 오늘은 아침 일찍 시동을 켰습니다. 이제 아직 아침 여덟 시밖에 안 됐는데, 어, 어제 실패한 그 요리를 재도전하기 위해서, 어, 가고, 있- 가려고 합니다. 거기 이제, 어, 방송에 나온 집이 네 집이 있는데요. 그 네 집 중에 가장 빨리 여는 데가 아침 열 시에 연다고 합니다. 이제 뭐, 그냥 미리 가서 좀 구경도 하고, 이제 뭐, 번호표도 받아 놓을 겸, 먼저 일찍 출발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이제 가을이긴 한데 아직까지 햇살이 뜨겁거든요. 곧 여기 가만히 있으면 더워지기 때문에 어차피 그 그늘로 이동을 해야 돼서 그쪽에 미리 이동을 해서 그늘에 가 있기로 했습니다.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여기는 어디냐면 협재 해수욕장 주차장입니다.